오늘 이야기해 볼 주제는요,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지혜입니다. 이 다섯 가지 지혜를 제가 한꺼번에 소개할 텐데요. 오늘 이야기 잘 들으시면은 지난 첫 번째와 두 번째 지혜에 이어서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 모든 것을 이제 알게 되실 겁니다. 참고 도서는요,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란 책이고요. 이 책의 저자는 조지 S 클레이슨이라는 분입니다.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 세 번째, 돈을 불려라. 십 분을 꾸준히 저축하기 시작했다면, 십분의 일이죠. 십분의 일을 꾸준히 저축하기 시작했다면은 이제는 돈을 불려 나가야 합니다. 주머니에 돈을 넣어두는 건 좋지만 주머니에 돈을 넣어둔다고 해서 이 돈이 저절로 이제 불어나는 건 아니죠. 사람의 부는 얼마나 많은 돈을 주머니에 넣어두느냐로 결정되지 않는다라고 바빌론 부자는 얘기합니다. 그가 버는 돈은 끊임없이 그의 주머니를 채우는 수입원이 있느냐 없느냐, 이것으로 결정이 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 수입의 십분의 일을 주머니에 잘 넣어두자, 이게 아니고요. 끊임없이 우리의 주머니로 돈을 가져다 줄, 가져다 줄 수입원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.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 네 번째, 원금을 잃지 않고 지켜라. 눈에 띄고 반짝이는 것에 현혹되면은 불운에 빠지기 쉽습니다. 주머니 속에 있는 돈을 굳건히 지키지 않으면은 돈을 잃어버리게 되죠. 돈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큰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 투자 기회에 솔깃해집니다. 그리고 거기에 이제 투자를 하게 되죠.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되죠? 결과는 돈을 다 잃게 돼요. 투자의 첫 번째 철칙은 원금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. 원금을 날릴 수도 있는데 수익률이 높다고 거기에 돈을 댈 수 있을까요? 원금을 잃으면 내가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게 된다는 걸 의미하잖아요. 그래서 막연하게 수익률만 보고서 투자하면은 큰 실수, 큰 실패를 맞이할 수도 있다. 그래서 자신의 판단력만 믿고 투자에 뛰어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. 수익을 낸 경험이 많은 투자 전문가와 의논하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 주변에도 어, 이런 수익률에 혹해가지고 이제 막 투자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제 일부 기, 기본적으로 우리가 은행 금리라는 수익률의 그 기본이 있잖아요. 은행 금리가 뭐 삼 퍼센트다 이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데서 뭐 수익률이 십 퍼센트다, 십오 퍼센트다, 이십 퍼센트다 하면은 의심을 해야 됩니다. 뭐 이렇게 뭔가 원금의 손실 가능성도 없고 수익률도 은행보다 훨씬 높다. 이런 건 없는 거거든요. 많은 분들이 그럴듯한 이야기에 속아 넘어갑니다. 제가 아시는 분도 이제 다단계에 빠지신 분이 있어요. 뭐 우리가 한창 뭐 블록체인, 뭐 코인 이런 거 한창 열풍 불었었잖아요. 그래서 뭐 이걸 기반으로 해서 뭐 하나의 상품이 만들어지고 여기에 투자하면은 뭐 육 개월 만에 몇십 프로의 수익을 준다. 이거는 첨단 뭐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아주 안정적으로 원금의 손실 없이 투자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갑니다. 그럼 이제 여기에 내가 일단 블록체인이라는 걸 잘 모르잖아요. 그리고 뭔가 그, 들어보니까 그럴듯해. 그리고 뭐 세상에 막 미디어에서 막 블록체인, 뭐 비트코인, 뭐 그런 시대가 온다고 막 얘기하면은 거기에 이제 현혹되기 시작합니다. 거기 이제 빠져드는 거죠. 여기에 빠져들면은 주변 사람들의 얘기가 들리지 않아요. 제가 이제 많이 얘기했었거든요. 뭐 그런 건 없다. 뭐 그렇게 정말 안전하고 높은 수익 가져다 주면 뭐 증권사나 뭐 국민연금에 다 투자하지 않겠냐. 뭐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막 하나도 안 듣는 거죠. 오로지 그 자기가 현혹된 그 논리에 속아가지고 주변 사람들은 막 설득해요. 투자하라고. 주변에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면은 그 사람은 이해하지 못하는 걸로 그 사람을 바보 취급을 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 뭐 당장 한 달, 두 달은 돈을 넣어줄 수 있어요. 그 업체에서. 더 많은 돈을 끌어내기 위해서. 근데 이 년, 삼 년 지나고 나면은 다 사라지고 마는 거죠. 그래서 투자하실 때는 항상 뭔가 은행 기준 금리보다 높게 준다, 많이 준다 이러면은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만 아는 그런 좋은 상품은 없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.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 다섯 번째, 집을 장만하라. 이제 부지런히 노력하면은 가족이 편히 쉴 보금자리를 얻는 건 불가능한 꿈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집을 가지게 되면 이제 월세를 절약하게 되니까 생활비가 줄어들게 되겠죠. 물론 이런 월세 절약 측면도 있지만 추가적으로 가족의 안정과 행복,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계획하는 이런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집을 통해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뭐 항상 얘기하는 게 있죠. 뭐 집을 이제 뭐 투자다, 투기다, 뭐 이런 관점보다는 그냥 내 보금자리, 내 가족들의 보금자리 하나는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내 생활에 맞게 나에게 딱 맞는 집 한 채 정도는 하나 장만하시는 게 좋다. 너무 근데 이것을 뭐 투자나 투기로 이제 접근하시다 보면은 타이밍을 재게 되고, 타이밍을 재다 보니까 이거 지금이 사야 될 때니 사지 말아야 될 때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, 결과적으로 또 타이밍을 잘 못 맞춰서 큰 손실을 볼 수도 있게 되는 그래서 집이라는 그 관점을 처음은 일단 내가 실거주는 무조건 필요하잖아요. 그 목적으로 사는 거고, 두 번째 집부터 이제 투자의 관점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집을 좀 보시고 어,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빌론 부자들 돈 버는 지혜 여섯 번째, 노년이나 가장이 사망할 때를 대비하라. 모든 사람들은 젊음에서 노년으로 나아가게 되죠. 이것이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. 신이 아주 일찍 데려가지 않는 한 이 젊음에서 노년이라는 그 여정에서는 벗어날 수 없습니다. 그러니 노년에도 적정한 수입을 얻도록 가장이 먼저 세상을 떠날 때 남은 가족이 곤란해하지 않도록 대비를 미리 해야 된다는 거죠. 뭐 내가 가장 입장일 수도 있고 다른 이제 우리 집에 가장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. 아버지나 뭐 어머니나. 그런 관점에서 어쨌거나 그 가장의 부재, 이것을 대비하는 노력은 준비는 미리미리 필요하다. 바빌론 부자들의 돈 버는 지혜 일곱 번째, 돈 버는 능력을 키우자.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떤 노력을 하고 있으신가요? 무언가를 이루려면 먼저 욕망이 있어야 됩니다. 강렬하고 선망한, 선명한, 선명한 갈망이 필요하죠. 막연한 희망, 아, 난 부자가 되고 싶어. 나는 부자가 될 거야. 이런 걸로는 부족하다라는 거예요. 단순하고 명확한 목표를 세워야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총 다섯 가지 바빌론 부자들의 원칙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굉장히 단순하죠? 단순하고 뭐 이런 거를 뭐 얘기할 정도냐 뭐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맞습니다. 원래 그 진리가 단순합니다. 우리가 뭐 항상 투자할 때 얘기하는 뭐 부동산 투자를 할 거냐, 뭐 주식 투자를 할 거냐, 어떤 집을 살 거냐, 뭐 어떤 주식을 살 거냐, 이런 것들은 이런 큰 원칙 하에서 세부적인 뭔가 각칙, 뭐 세부적인 뭐 방법론에 대한 얘기인 거예요. 일단 원칙을 튼튼히 세워놓고 그 안에서 투자를 할 때 우리가 실패하지 않은 투자에 접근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당연한 얘기들 뭐 바빌론 부자라는 이런 뭐 일종의 껍데기를 씌워서 얘기했지만 한번 이제 이런 거 다시 한번 새겨보시고 꼭 큰 손실을 가져다 준 그 투자들은 이런 원칙들을 어겼을 때 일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이런 원칙들을 뭔가 큰 결정하시기 전에 한 번 더 살펴보시면서 투자나 내 재테크 계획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